지난 이십육 일 녹화 방송된 이천이십오 엠비씨 대학가요제 청춘을 켜다에서 경희대 포스트모던 음악학과 밴드 카덴차의 허기가 대상을 차지한 채 막을 내렸습니다. 이 대회가 십삼 년 만에 돌아왔다고 하지만 과거 폐지된 사유를 답습함에 그쳐 과연 존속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. 대학축제와 부조화된 엠씨들, 기성가요계 심사위원단의 숙제검사식 평가, 매 참가자마다 예능감을 시험받아야 했고 게스트 기성가수들의 잔치로 주객이 전도되었으며 대학 고유의 문화가 실종되고 기존 대중문화에 흡수된 채 대중음악 전공자들의 재미없고 실력 없는 오디션인 쇼 음악 중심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초창기 대학가요제는 당대 청춘들의 이상과 저항, 자유의 표현 무대였습니다. 진심 어린 음악이 있었고 대중은 그 아마추어리즘의 진정성을 사랑했습니다. 이 대학가요제의 핵심 디엔에이를 복원하지 못하면 존재의 이유가 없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 업데이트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
Check it out.